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주창형입니다. 네, 여러분들 바이비트 가입과 매매 방법에 대해서 찾고 계셨나요? 그럼 정말 잘 찾아오셨는데요. 대부분의 유튜버 계정으로 가입을 하시면 20% 할인이 끝이지만 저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제 코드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를 50% 할인해주고 거기에 20% 또 할인이 가능하니까요. 바이비트 거래소를 합리적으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차트를 볼 줄 모르셔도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엄청난 꿀팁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꼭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고정 댓글을 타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우측 상단에 50% 수수료 할인이 보이실 건데요. 여기에 본인이 자주 쓰시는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 최소 8글자 이상의 숫자와 대문자, 소문자가 1개 이상씩 포함되어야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인증 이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스팸 메일함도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퍼즐을 꼭 눌러서 이렇게 맞춰주도록 할 텐데요. 조금 전에 가입한 이메일로 가입 코드 6자리가 날라와 있을 겁니다. 해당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KYC 인증을 해주도록 할 텐데 신분증 촬영하는 데 있어서 PC보다 모바일이 훨씬 편하니까 어플 다운받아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받으셔서요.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홈페이지에서 가입을 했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네, 로그인을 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있는데 그것을 클릭해 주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Verify Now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Verify Now 한 번 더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하시고 저는 운전면허증을 통해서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클릭을 해주시고요. 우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분증의 정면부터 찍도록 할 텐데요. Document is readable 클릭을 하시고 셀카 인증만 하면 끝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KYC 인증이 끝나게 되는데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하니 그동안 우리는 구글 OTP 보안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초기 화면에 돌아오셔서요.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 Security 클릭을 하시고 구글 2FA Authentication을 활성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에 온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요. Continue 버튼 클릭. 네, 여기 보이는 문자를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구글 OTP 어플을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요. 다운로드를 받으셨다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셔서 설정키 입력을 누르신 후에 계정에는 바이비트라고 입력을 해주시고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핸드폰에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요. 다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셔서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하면 끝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면 보안 인증까지 끝나게 되는데요. 네, 여러분들 KYC 인증과 OTP 설정까지 성공적으로 잘 따라오셨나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입금과 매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우선 선물 매매를 하기 전에 입금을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누르셔서요. 코인을 입금을 해주셔야 되는데 우리는 트론, TRX 코인을 통해서 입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많고 많은 코인 중에 왜 트론을 입금해야 되는지 물으시는 분이 계신데요. 트론이 전송 속도도 가장 빠르고 수수료도 가장 싸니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갑 주소를 발급받으셔야 되는데 여기서 Acknowledge 누르시면 되고요. 카피 버튼을 통해서 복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해당 지갑 주소로 우리는 업비트에서 바이빗으로 보내주게 될 텐데요. 우선 업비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로 코인을 보내주기 위해서 우리는 업비트에서 매수를 받아야겠죠. 그래서 트론을 매수를 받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수량의 100% 입력하시고 매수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성공적으로 매수를 하셨으면 이제 출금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입출금 들어가셔서 트론 선택, 확인 누르시고 출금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출금 수량은 최대로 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확인 누르고 받는 사람 주소에는 우리가 복사를 해주었던 바이비트 트론 네트워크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합니다. 체크. 출금 신청을 하도록 하고요. 아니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채널을 인증하셔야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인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내용의 카카오톡 메시지가 와 있을 텐데요. 출금 수량과 출금 주소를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에 서명하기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제3자 제공 동의에 체크를 하시고 서명하기 클릭, 비밀번호 6자리까지 입력을 하시면 성공적으로 출금이 가능하신데요. 약 1, 2분 후에 업비트에서 출금시킨 트론코인이 바이빗으로 오니까 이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우측 상단에 에셋을 누르셔서 트론코인이 잘 왔나 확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트론코인이 잘 입금이 되었는데요. 우리는 선물 매매를 하는 기본 통화인 USDT 테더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TRX 트론코인을 USDT 테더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Convert 버튼을 누르셔서요. From에는 TRX, to에는 USDT 테더로 두시면 됩니다. 네, 수량에는 All 전부를 클릭하셔서 Get a Quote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Confirm Transaction 눌러주도록 하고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성공적으로 트론 코인이 USDT 테더로 바뀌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매매를 해야겠죠. 좌측 상단에 Derivative 누르셔서 USDT Perpetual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요. 시간봉 변경이 가능하고 좌측 상단에서 종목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Isolated와 레버리지 설정하는 곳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Isolated가 안전하니까 Isolated 선택을 해주시고 Confirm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을 당하기가 쉬우니까 되도록이면 10배에서 20배 사이를 권장드리고요. Confirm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해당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매도 포지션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수량은 전부를 입력하신 뒤 Open Short Positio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공적으로 주문이 체결이 되는데요. 여기서 Liq Price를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이건 바로 청산가인데요. 44,829가 오면 저희 모든 자산은 청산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가격이 오기 전에 우리는 적절한 손절가를 잡아줘야 하는데요. 저는 매물대 상단인 이전 고점을 손절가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43,000 정도가 되겠네요. TPSL 부분에 Add 버튼을 눌러서 스탑 로스 손절가에 43,000을 입력을 해주고 컨펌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손절 주문까지 완료되었는데요. 네, 만약 포지션 취소를 하고 싶으시면 마켓 클릭을 통해서 포지션을 취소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매매 방법까지 알았으면 제가 영상 초반에서 말씀드린 차트를 볼 줄 모르셔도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엄청난 꿀팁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방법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바이비트 초기 화면으로 들어오셔서요. Derivative 탭에 가신 뒤 카피 트레이딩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들이 존재합니다. 여기서 카피 버튼 하나만으로 이 사람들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가실 수가 있는데요. View More 클릭을 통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기간을 좀 더 길게 두고 싶어서 7일 동안 반짝 수익을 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90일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익률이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여기서 90일 동안 이 사람을 팔로우했던 사람들의 수익이 나오는데 110만 달러, 약 13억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서 카피 버튼 누르신 뒤 본인이 투자하고 싶은 만큼의 USDT를 입력을 하면 이 트레이더가 주문을 할 때마다 자동으로 포지션이 복사가 되어서 여러분들도 자동으로 포지션 체결이 가능한데요. 네, 저는 각자의 전문 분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철칙 중에 하나가 전문 분야는 전문가에게 라는 말인데요. 자기가 해왔던 공부가 있고 자기가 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의사, 변호사 등 전문 직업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잖아요. 하지만 본업이 아닌 투자까지 잘한다고 생각을 하셔서 힘들게 번 돈을 투자로 날리시는 경우를 제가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네, 투자에 있어서 절대적 존재는 없다고 하지만 전문가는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만약 제가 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한다고 했을 때 수십 년 동안 그 바닥에서 산전수전 겪은 변호사가 법에 대해서 더 잘 알까요? 아니면 제가 더 잘할까요? 당연히 누구나 전자를 선택하실 텐데요. 차트는 단순히 디지털 그래프처럼 보일 수 있으나 모든 사람의 거래 및 발자취로 만들어지는 아날로그에 가깝습니다. 즉 사람의 군중심리 등 많은 것들이 작용을 하는데요. 시장은 잔인하게 원칙적이며 능력 있는 사람만 돈을 벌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기에 심리 싸움에서 이기려면 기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그런 기준을 세우기 위해 아직 차트의 이해도가 부족하신 분들이나 하루에 열 몇 시간씩 차트 공부에 매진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인 여건이 어려운 분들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괜히 전문가가 아니니까요. 그렇다면 여기에 보이시는 카피 트레이더 분들은 공짜로 본인의 매매 전략을 공유해주냐? 절대 아닙니다. 수익이 났을 때 수익금의 10%를 가져가는 구조인데요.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 드라마틱한 수익이 나는데 과연 그 10%가 아까울까요? 매매를 하며 자꾸 손실만 나는 분들은 카피 트레이딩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네, 한번 가장 상위에 있는 이 트레이더의 수익률은 얼마나 높냐, 매매 성공률은 얼마나 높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드를 누르시면 이 사람이 매매했던 기록이 모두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손절 한번 나가고 13% 수익, 13% 수익, 13% 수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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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 계속 나가죠. 다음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손절 한번 3% 손절이 나가고요. 3% 손절, 9% 수익, 4% 손절, 7% 수익, 7% 손절, 1% 수익, 5% 수익. 여긴 다 수익이죠. 손실을 보는 거에 비해서 수익이 훨씬 크며 승률 또한 엄청나게 높은데요. 이런 트레이더들의 전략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 트레이더를 봤을 때 1%, 2% 수익 엄청 쉬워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하루에 2%씩 꾸준히 벌어서 1년이 지나면 과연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복리 계산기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100만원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하루에 2%씩 수익이 났을 때 1년이 지나면 얼마가 되어 있을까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수익이 하루에 약 2만원씩 나죠. 1년이 지나 있으면 2%의 수익률이 자그마치 13억 7,700만원이 됩니다. 네, 이게 바로 복리의 중요성인데요. 아까 전에 카피 트레이더 분들을 보셨듯이 하루에 1에서 2% 수익이 나는 거 엄청 쉽습니다. 그런데 그게 1년 동안 꾸준히 반복되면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자산이 증식이 되는데요. 똑같은 전략이라도 사람에 따라 또는 시드 관리를 하며 아니면 수수료 관리를 하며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청산을 당해서 돈을 잃는 시장입니다. 그만큼 시드 관리와 수수료 관리가 중요한데요. 카피 트레이딩을 하게 되면 매매 횟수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한 달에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수수료로 빠져나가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수수료 할인을 꼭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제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50% 할인에 거기다가 20% 할인까지 더 받으니까요. 꼭 챙기셔서 수수료를 아끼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바이비트 가입 방법과 KYC 인증 그리고 매매와 카피 트레이딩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트레이더 주창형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